내년부터 중학교까지 실시될 친환경 무상급식의 재원 분담을 놓고 도교육청과 지자체가 아직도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부터 중학교까지 친환경 학교 급식을 확대하려면 모두 924억 원이 필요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이 중 554억 원을 책임지고 도내 시군은 급식의 주체인 도교육청이 705억 원을 부담하라고 요구했고, 강원도는 절충안으로 도교육청이 650억 원, 강원도와 시군이 반반씩 부담하는 안을 내놓았습니다. 적게는 100억 원, 많게는 150억 원의 분담액 차이가 나면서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예산안 제출 마감 시한이 나흘 앞으로 다가오자 시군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회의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군은 교육청 안대로 가면 많게는 2배 이상의 재정 부담이 는다며 종전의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무상급식 부담이 늘어난다 그러면은 이제 교육청의 기타 교육경비 금액이 그만큼 축소가 되겠죠.
강원도도 교육청 소속 직원의 인건비까지 부담하는 것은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다며 난색을 표시했습니다.
금년보다 내년이 더 많아지고 또 내년보다 고등학교까지 수용되기 때문에 많아지고 아울러서 그 인건비까지.
그렇지만 도교육청은 지난해 이미 합의한 협약사항을 인건비를 핑계로 이행하지 않겠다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도지사와 교육감이 약속했던 부분이 5대5입니다. 그런데 도의 재정 어려움 때문에 6대4로 됐던 부분이고 강원도 교육청이 양보를 한 만큼 6대4 부분으로 합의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처럼 각 기관이 서로 급식비 재원 부담을 미루는 것은 역시 빠듯한 재정 때문입니다. 거기에 내후년 고등학교까지 친환경 급식이 확대되면 재정 부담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앞다투어 선거 공약으로 내놓고 이제 와서 나몰라라 떠미는 식의 행정에 애꿎은 도민들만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